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수빈입니다. 어느덧 봄이 왔습니다. 활짝 피어난 꽃들과 초록 옷으로 갈아입은 나무들, 피어나는 흙내음, 볼을 스치는 바람, 동화 같은 풍경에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계절인데요. 저는 오늘 4월을 맞아 시그니처 키친 스위트 청담 쇼룸에서 진행 중인 문형태 작가 개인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개인전에는 작가의 대표작이죠. 에펠타워, 메리고라운드, 산타클로스를 비롯해서 20점 넘는 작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처음 작품을 본 느낌 어떠신가요? 문형태 작가가 가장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동화 같다는 이야기라고 합니다. 어른들에게는 향수를 불러일으키고 아이들에게는 친근함을 느끼게 하는 그 매력은 바로 색감에서 비롯됐습니다. 밑바탕으로 쓰는 황토물의 흙은 모두 그가 살았거나 머물렀던 장소에서 가져온 건데요. 삶의 흔적을 캔버스 위에 담아내려고 했습니다. 흙물이 마르면 표면을 털어내고 색을 더해갑니다. 덧발라진 색들은 흙물이 지닌 황토색 톤과 만나 향토적인 정서로 은은하게 배어나옵니다. 문형태 작가의 작품에서만 만날 수 있는 묘한 매력의 색감이 발현되는 거죠. 꼭 아이가 그린 그림 같죠? 작가는 앞면을 해체해서 묘사하고 또 천진난만하게 표현합니다. 단순하게 공간 구도를 잡아서요, 몽환적인 화면을 구현하죠. 이를 통해 그는 자신의 작업 기반인 사랑을 비롯해서요, 증오, 또 소통과 단절, 행복과 불행, 이런 감정의 양면성을 해학적으로 표현하는데요. 그 깊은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 이번 전시 대표작, 바로 에펠타워입니다. 작품을 보면 같이 익살스럽게 웃음 짓는 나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견고한 에펠타워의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쩐지 등장인물들이 좀 힘들어 보입니다. 사실 이 작품에는요, 작가가 느끼는 삶에 대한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사회, 타인과의 관계, 그리고 그 관계의 종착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화풍 속에 숨겨진 그 의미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볼까요? 이번 전시의 또 다른 작품, 메리고 라운드인데요. 이 작품에는 특별한 암호가 있습니다. 발견하셨나요? 정답은 바로 숫자입니다. 문형태 작가의 작품들에는 1부터 5까지의 숫자가 등장하는데요. 관계 코드라고 불리는 이 숫자들에는 각각의 의미가 있습니다.
1은 자신, 2는 타인과의 관계, 3은 가족, 4는 사회, 5는 고독을 상징함으로써 작가의 작품 세계가 오랜 시간 관계를 중심으로 이루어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문형태 작가의 작품은 작품 하나하나가 마치 일상적으로 마주칠 수 있는 장면들이나 동화적인 소재들로 익숙함을 더하는데요. 이는 각각의 관객들이 전시장에 들어서는 순간 힘겨웠던 기억들을 잠시 내려놓고 자신만의 경험을 덧붙여 각자의 이야기를 만들기를 바라는 작가의 소망을 담았기 때문일 겁니다. 그저 평범하고 소소하게 스쳐가는 일상부터 현실적인 고민까지 작가는 진정한 본질을 통찰해 나아갑니다. 그래서 문형태 작가의 작품들을 보면요, 마냥 밝고 희망적인 것만이 아닌 깊이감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시그니처 키친 스위트 청담 쇼룸 아틀리에서 진행되고 있는 문형태 작가의 개인전을 만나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문형태 작가의 몽환적인 색감을 아주 좋아하는데요. 이번 전시에서는 작가님의 새로운 무채색 계열의 작품도 볼 수 있어서 인상 깊었습니다. 이 밖에도 한 점 한 점 그림을 따라가다 보니 문형태 작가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 또 타인과의 관계, 거기서 이어지는 사랑까지 고스란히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여러분께도 잘 전해졌길 바라며 이 감동을 직접 느끼고 싶은 분들께서는 가족, 친구, 또 연인과 함께 시그니처 키친 스위트 청담 쇼룸을 방문하셔서 문형태 작가의 작품도 감상하시고요. 초프리미엄 빌트인 가전과 가구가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는 다양한 주방 공간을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